라이즈 원빈 개존재. 아니 원빈 씨 도대체 지금 몇 살이야? 근데 아직도 잘생길 수 있어? 아, 라이즈 원빈은 다른 사람이다. 아, 그래요? 언니 그 원빈이 아니다. 가을 동화 원빈 아니야? 라이즈 원빈. 어씨 뭐야, 대존절이네? 아들 낳으면 이름을 원빈으로 지어야겠어. 아니 잘생겼네 세상에. 근데 몇 살인데? 내 아들뻘 아니야? 원빈 나이 이천이 년 이십일 세? 아들뻘은 아니네. 조카뻘이네. 어머 언니 아이유 신곡 뮤비에 방탄소년단 비님이 같이 연기하신 거 보셨나요? 완전 연기 잘하셔서 소름. 아니 비는 원래도 연기를 해봤잖아. 아이유 씨도 연기했었고 연기 잘하죠. 둘 다 배우로도 활동을 했으니까. 근데 여러분 이번에 신곡 보고 해석 보고 나는 깜짝 놀랐어. 뮤비 소름이었다 그러잖아요. 나는 완전히 잘못 해석을 한 거야. 올바른 해석부터 알려드릴게요. 일단 얘네 둘이 아이유랑 비랑 꼬질꼬질을 해요. 그래가지고 둘이 막 가는데 손잡고 댕기는데 어떤 네모 상자 같은 게 박스가 막 쫓아온단 말이야. 그럼 걔를 막 이제 피해서 가야 돼. 그래서 어디 들어가는데 이제 비였나 아이유가 카메라 너머로 보니까 원래 되게 꼬질꼬질했는데 갑자기 막 얼굴 막 완전 화색이 돌고 갑자기 막 피부랑 막 엄청 좋아지고 옷도 너무 멋있는 걸 입고 있고 막 그런단 말이야. 먹는 것도 아무것도 없어. 먹을 것도 없어. 근데 이 카메라로 보면 이렇게 하면 막 진짜 먹는 것처럼 마카롱 먹는 이런 걸로 보고 정말 먹는 것 같은 느낌이 나 막 이러면서 서로 막 마카롱도 먹고 갑자기 카메라로 이렇게 주위를 둘러보니까 웬 이렇게 까망색 왠지 스타워즈 이런 데 나올 것 같은 사람들이 후드 같은 거 길게 뒤집어 쓰고 막 그런 사람들 막 파티를 막 하고 둘이 결혼식처럼 웨딩드레스 입고 노래를 부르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가 그 상자가 쫓아와. 그래서 둘이 막 도망을 또 가는데 그렇지만 결국 상자한테 잡아먹히게 된단 말이지. 막 이렇게 옷이 쌓여 있었어. 중간에 그 어떤 폐허 같은 곳에 옷이 막 옷이 무더기가 이만큼 쌓여 있었단 말이야. 근데 결국 그 앞에서 아이유랑 비도 그 상자한테 잡아먹히고 그 다음에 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듯한 모습이 되더니 걔네들의 형체는 없, 사람의 형체는 없어지고 옷만 이렇게 스르르르 해가지고 그 산 무더기의 일부가 되어버린단 말이야. 자, 그래서 이 추격하는 네모의 정체가 뭐냐? 지금 이 출처는 조선비즈 닷컴입니다. 두 사람을 집요하게 쫓는 네모의 정체는 주인공들을 향한 차별을 뜻하며, 나는 그거 몰랐어. 그거 이 해석 보기 전까지 몰랐거든. 근데 그 비가 눈이 한쪽이 약간 파랑색? 이렇게 보여요. 하얀색인지 파랑색인지. 알고 보니까 한쪽 눈은 시력을 상실한 거야. 그리고 아이유는 귀가 들리지 않는데. 그 네모의 존재는 이 장애가 있는 주인공들을 향한 차별을 뜻하며 나아가 우리 일상에서 만연한 각종 차별과 억압 등을 뜻하는 것으로 해석될 수도 있다. 아니 난 상상도 못했어. 폐허가 되어버린 세상에 서로를 더욱 의지할 수밖에 없으며 각자 상, 상처를 입고 지친 상황에서도 끝까지 이겨내고자 한다. 뭐 그러는데 아니 이렇게 심오한 뜻이?
나는 이거를 어떻게 해석했냐면 나도 나름 심오하게 해석을 했어. 일단 처음에 둘이 꾀죄죄한 모습을 보고는 뭐지? 했어요. 근데 둘이 이렇게 뛰어가는데 어디 들어가니까 옷이 산 무더기가 되어 있더라고. 그때 나는 아! 뭔지 알겠다. 이 뮤비가 의미하는 것을. 지금 현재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이 환경 문제, 지구 온난화. 그 최근에 쉬인 여기서 옷 너무 막 약간 패스트 패션 이런 인더스트리가 문제가 많다. 그리고 이런 인플루언서들도 그 소셜 미디어에서 브랜드에서는 신상품을 계속 내보내니까 계속 사게 되고 사람들 그 소비를 계속 자극하고 또 그런 거를 보여주는 이런 소셜 미디어에 나오는 이런 컨텐츠들이 유행이다 보니까 이게 결국은 이 옷들이 다 어디로 가냐? 다 쓰레기가 된다는 거지. 그래서 나는 옷 무더기 보고 어머나 이거는 미래다. 우리 지금 인간 세계의 미래다. 결국 옷들이 쓰레기 산더미가 되고 되고 돼서 결국 세상이 폐허하고 지금 저렇게 저 꼴이 됐구나. 아이유랑 비가. 그게 우리의 미래구나. 인류의 미래. 그래서 아 이거 정말 그 현실을 꼬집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지. 언니 뭔가 진지한 초딩 같다고? 아니 그리고 그 상자가 이렇게 막 쫓아오잖아요. 박스 같은 게. 그럼 그거는 뭐냐? 그 넷플릭스에 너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에 죽는다. 그래 지옥에서 나오는 것처럼 아 저거는 우리에게 우리 인류 그렇게 막 쓰레기를 많이 생산하고 옷을 하도 많이 산 사람들을 처벌하는 그 저승사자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이미 아이유랑 비도 얘네한테 찍혔어. 이미 거의 모든 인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미 그 상자한테 찍혀서 다 사망을 했고 결국 <laughs> 아이유와 비는 어 과소비자였던 거지. 쉬인 이런 데가 이런 데서 많이 사가지고 찍혀가지고 <laughs> 아이고 나 죽네 하면서 도망치다가 결국 마지막에는 그 형체가 없어지고 그래서 거기에 그 희생자가 되어버리고 말았다. 그 지금 사, 사회 이슈와 그 다음에 그런 약간 컬트 같은 것까지 꼬집은 약간 이런 작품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했는데 네이버에 검색을 해보고 오히려 더 깜짝 놀랐죠. 와 이런 의미였다고? 근데 내 말을 들어보니, 들어보니까 그럴싸하지 않아요? 상자는 그래 택배 박스였던 거지. 그 쉬인 박스 있죠. 죽을 때까지 얘네 이제 그거 괴롭히는 거야. 괴롭힘 당하는 거야. 이제 앞으로 그렇지 아나바다 운동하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면서 살자는 내 말을 듣고 다시 한번 그 뮤비를 <laughs> 봐봐. 그렇게 느껴질걸? 어 맞아. 갑자기 생각났어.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에요. 그 주변에 있었던 까만색 옷을 입은 사람들 있잖아.
지리장님 슈퍼채팅 삼천 원 감사합니다.
단벌만 입고 있잖아. 뭔 말인지 알지? 아이유랑 비는 그 안에서 둘만 되게 화려하게 막 이렇게 색다르게 입고 있는데 나머지들은 다들 까만 거 한, 한 벌만 입고 있잖아. 아래 위로. 그래서 그것도 뭔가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생각했어. 그런 과소비를 하지 않은 그 되게 검소하고 미니멀리스트로 살아가는 단벌 신사들. 그 사람들은 알고 보면 어디 이제 지하 같은 데서 땅 파고 자기들끼리 생존해 있는 거지.
내 말 듣고 다시 그 뮤비 보라니까? 진짜 뻥 아니고 진짜 그렇게 보일걸? 공삼 모쏠인데 뉴욕으로 유학 가요. 아니 공삼 모쏠이면 뭐 만으로 열아홉 살 아니야. 아니 공삼에 모쏠을 왜 붙인대. 모쏠인 거 완전 괜찮지 않아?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 공삼 년생인데 모쏠이, 모쏠인 점이 모르겠어. 내가 아줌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나도 뭐, 뭐 굳이 모쏠이라는 타이틀을 안 달아도 괜찮을 것 같아. 누군가를 만났을 때 나는 한 번도 남자친구를 사귀어본 적이 없어. 그런 얘기 굳이 안 해도 돼. 하나도 이상하지 않아. 그럴 수 있어. 충분히. 그런 사람 많이 있을 거야. 뉴욕으로 유학 가요. 뉴욕에서 남친 사귀는 법 알려주세요. 틴더를 해야 할까요? 뭐 틴더를 하는 거는 자기 마음인데 그 어차피 유학 가면 그 주변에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안에서도 만나도 되고 뭐 가자마자 막 너무 막 이렇게 장전하고 나는 뉴욕에 <laughs> 뉴욕 비행기 아시아나 항공 타기도 전에 이렇게 장전하고 도착하자마자 싸야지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와서 좋은 사람 주변에 있으면 만나보고 주변에 좀 없는 것 같다 그럼 틴더도 한번 볼 수 있고 뭐 그런 거 되, 그러면 되는 것 같아. 남친이 다섯 살 연하인데 삼 년 넘게 만났어요. 근데 가끔 싸우면 애가 울기부터 해서 미안한 마음에 더 아, 남친이 다섯 살 연하인데 싸우면 남자친구가 막 울기부터 한다. <laughs> 미안한 마음에 더 안 싸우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 괜찮겠죠? 왜 우냐고 하니까 싸우면 본인은 헤어질까봐 눈물부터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저거 저거 치트키 같은데. 나도 속상한데 막상 우는 얼굴 보면 매번 달래주기 힘들어서. 에휴, 연하 사귀시는 분들 중에도 연하 남친이 너무 애기 같을 때 있나요? 어머, 지금 좀 자랑하시는 건가요? 제가 다섯 살 어린 연하남을 만나는데요. 뭐 툭하면 뭐라고 하기만 하면 뿌앵 울어버리는 거야. 귀여운 얼굴로. 어? 뭐 턱수염은 나나 몰라 귀여워가지고 뿌앵 울더니 너 왜 울어? 누나랑 헤어질까봐 나 너무 무서워요. 이래서 제가 화를 못 내겠는데 이거 괜찮은 거 맞나요? 음, 확 깨물어버려요. 이거 이런 이렇게.
여자 열다섯 살 남자 열 살.
아이씨, 알렉스님. 그러면은 저기 봄에 이제 민들레 피고 하면은 민들레로 꽃가락지나 만들면서 소꿉놀이 하든가. <laughs> 언니 여자 언어 만렙이다. 깨물어서 그래. 확 터뜨려버려 그럼. 제가 다니는 단골병원에 의사분이 자기 서른 살이라고 하셨는데 저한테 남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셔서 없다고 하니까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되게 길게 대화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보기에 그분이 너무 어른스러워 보여서 멋있어 보이고 해서 자꾸 호감이 간다. 우리 시스는 몇 살인데? 남친 있냐고 하고 혼자 사냐고? 야, 걔 걸러. 뭐야? 무슨 병원이야? 나 뭐 만 열아홉 살이라고.
실제로 만날 때 진짜 다정하고 sweet했는데 뭔가 남들이 볼 땐 이상한가 보니. 다정하고 이런 거 다 그런 척 하는 거예요. 지금 원하는 게 있어. 뭐냐? 서른 살 처먹고 열아홉 살 만 열아홉 살인 여자 환자. 그게 목적이잖아. 지금 목표잖아. 마음속이 시커머니까 어떻게 행동하겠어. 목표를 달성하려면 당연히 세상 sweet하고 멋있어 보여야겠지. 그러니까 병원에 온 담당 환자한테 그러니까 추파 보내는 건 정말 의료인으로서 하지 못할 짓이에요. 아까 전에 어떤 분이 한국 살면서 장단점, 미국 살면서 장단점 얘기하셨는데 한국의 단점은 그거네요. 사실 적시 명예훼손이라는 것 때문에 지금 이런 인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병원 누구라는 거를 얘기를 못해.
엑스엑스에이치님 슈퍼.
그러니까 환자는 되게 취약한 상태이잖아. 뭐 무슨 의사인지 왜 갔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어떤 이유든 내가 어딘가 몸에 컨디션이 있어서 간 거고 그것도 의사가 알고 있고 내 뭐 주민번호도 알고 있고 내가 어디 사는지도 알고 있고 이런 것까지 나는 다 접수한 상태인데 그런 사람한테 일단 그랬다는 것 자체가 지금 이상한 거지. 진짜 이상하고요. 그 사, 그 병원에는 가면 안 될 것 같아. 음, 나라면 안 갈 것 같아요. 부모님이랑 <laughs> 얘기해보세요 제발 하는데 뭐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어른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와서 이야기를 하길 잘했어. 왜냐면 다른 언니들 얘기를 들어볼 수 있잖아. 아, 부모님이랑 어색해요. 그래서 이런 대화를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다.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그래. 다음에도 이상하면 여기다가 뭔가 나이 많은 남자한테 끌리는 것 같기도. 아, 근데 그 나이 때 그럴 수 있어요. 나이 어릴 때 뭔가 나이 많은 남자가 되게 뭔가 되게 철 들어 보이고 어, 멋있어 보이고 이럴 수 있어. 근데 문제는 지금 우리 sister는 지금 만 열아홉 세라는 거야. 뭐 이게 무슨 이십 대 후반이랑 삼십 대랑 만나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특히 이렇게 뭐랄까 내가 어- 뭘 배우는 입장이야. 그러면 나이 차이가 그렇게 나도 뭔가 더 이 사람이 되게 더 크게 느껴지고 의사랑 환자의 관계도 난 비슷할 것 같아. 뭐 내가 이 사람을 매일 보고 이 사람한테 뭘 매일 배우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아까도 말했듯이 나는 이 사람보다 상대적으로 취약한 상태인 거잖아. 그러니까 뭔가 이 사람이 더 통제권을 갖고 있다고 생각되고 이 사람을 뭔가 더 우러러 보게 되는 거지. 교생 뭐 선생님도 마찬가지. 뭐 교수님 얼마 전에 뭐 교수도 무슨 일 있었잖아요. 뭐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이 사람이 그냥 밖에 내다 놓으면 그냥 배 나온 아저씨 같은데 그냥 내가 제자라는 이유로 내가 뭐 환자라는 이유로 그냥 이 사람이 되게 이렇게 더 크게 보여. 이런 무슨 단어가 있는데 그냥 내가 직원이야, 사장님이야, 이런 직, 내가 뭔가 아래에 있는 이런 관계야. 그럼 뭔가 이 사람이 더 멋있어 보이고 뭔가 존경할 만한 것 같고 막 그렇다니까. 집에 가면 코딱지파고 양말 막 뒤집어서 던져놓고 똑같은 그냥 아저씨인데. 근데 그런 위치에 되어 있으면은 그, 그 남자가 되게 멋있어 보이기 마련이에요. 특히 여자들이 그렇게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조심해야 돼.